안녕하세요. 현재 영상을 찍는 날짜는 2022년 3월 11일 금요일 저녁 9시 7분입니다. 지금 현재 잔고에 46달러가 있는데 지금 수익률이 495%, 497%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수익이 지금 제가 6달러를 넣었어요. 6달러를 투자를 해서 지금 31달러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언제 매도를 할까 계속 고민하다가 안 팔고 있었는데 갑자기 완전 큰 빅 롱은 아니고 롱이 터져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계속해서 한번 이 찌꺼기 46달러를 가지고 한번 1000달러로 한번 만들어보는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500%를 기록을 했는데 제가 꼭 이 찌꺼기로 1000달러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